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볼 뜨개 소품은 달콤한 쿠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를 소개할게요. 초코를 표현할 진한 갈색, 쿠키를 표현할 연한 갈색 실, 그 다음에 솜은 조금만 필요해요. 돗바늘, 코바늘 5호, 가위 준비해주세요. 그럼 저와 함께 달콤한 쿠키를 만들어 봐요. 실을 감아서 동그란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교차되는 이 부분은 엄지와 중지로 꼭 잡아주세요. 원 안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다시 한번 실을 감아서 빼주세요. 원 안에 짧은뜨기 6코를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리고 이 짧은 실은 쭉 잡아당겨 주세요. 첫 번째 코에 코바늘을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1단이 완성이 됐어요. 2번 2단은 각 코마다 짧은뜨기 2코씩 늘려서 총 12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다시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더 해주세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그리고 첫 번째 코에 코바늘을 넣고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2단도 완성이 됐어요. 3단도 코를 늘려줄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그리고 총 18코를 만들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에 표시해주세요. 두 번째에 짧은뜨기 제자리에 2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2개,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3단도 완성이 됐어요. 4단도 하나, 둘, 세 번째에 짧은뜨기 2코 늘려서 총 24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둘, 세 번째에 짧은뜨기 2개, 하나, 둘, 세 번째에 짧은뜨기 2개, 하나, 둘, 세 번째에 짧은뜨기 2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첫 번째 코에 코바늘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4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5단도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짧은뜨기 2코 늘려 총 30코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 표시해 주세요. 둘, 셋, 네 번째에 짧은뜨기 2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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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네 번째에 짧은뜨기 2개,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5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6단은 늘림없이 짧은뜨기로 한 단을 올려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그리고 첫 코를 표시해주세요. 짧은 실이 달린 곳이 안쪽이에요. 지금 뜨고 있는 곳이 바깥쪽이고요. 반을 접어서 뜨시면 편하게 뜨실 수 있어요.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러면 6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7단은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네 번째에 코를 줄여서 총 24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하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 주세요. 둘, 셋, 네 번째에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이 됐죠? 실을 감아서 세 가닥을 쭉 빼주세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다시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실을 걸어서 쭉 빼주세요. 반복해서 자, 마지막 코줄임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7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8단도 하나, 둘, 세 번째에 코줄임을 해주시면 돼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둘, 세 번째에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실을 감아서 쭉 빼주세요. 하나, 둘, 세 번째 코줄임.
마지막 세 번째 코줄임 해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8단도 완성이 됐어요. 이번 9단은 하나 두 번째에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짧은뜨기 하나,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두 번째 코줄임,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한꺼번에 빼주세요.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코줄임 하나, 짧은뜨기 하나, 마지막 코줄임 하나. 첫 번째 코에 바로 이렇게 빼뜨기 해주세요. 그럼 9단까지 완성됐어요. 이번 10단은 바로 코줄임을 해줄 거예요. 기둥코, 사슬 하나, 제자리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 다음 코에 코바늘 넣고 실을 가져와서 하나, 둘, 세 가닥을 실을 걸어서 쭉 빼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를 표시해주세요. 자, 바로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 자, 마지막 코를 줄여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첫 번째 코에 바로 빼뜨기 해주세요. 여기 안에 이제 솜을 넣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코바늘에 걸려진 실을 살짝 잡아당겨 주세요. 실을 잡은 상태에서 실이 들어가지 않게 구멍 안에 솜을 넣어주시면 돼요.
솜을 너무 많이 넣으면 쿠키의 느낌이 조금 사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솜을 넓게 펴서 조금만 넣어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지금 여기가 6코가 남았어요. 바깥실에 돗바늘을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쭉 잡아당겨 주세요. 그럼 끝에가 이렇게 예쁘게 마무리가 됐어요. 여기 가운데에다가 바늘을 넣고 아무 곳이나 빼주시면 돼요. 다시 옆 코에 넣고 가운데로 빼주세요. 살짝 잡아당겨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자, 이렇게 쿠키 모양이 완성이 됐어요. 이제 여기에 맛있는 초코를 표현해 볼 거예요. 초코를 표현할 실을 좀 길게 잘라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끼워서 매듭을 두 번 만들어주세요. 정해진 곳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만들고 싶은 곳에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밑에 쪽으로 바늘을 넣고 그럼 들어갔죠? 여기서 원하시는 곳에 구멍에 넣고 다시 나왔던 곳으로 한 번, 두 번, 세 번 정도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들어가서 만들 곳을 찾아 바늘을 빼고 똑같이 세 번 왔다 갔다 해주시면 돼요. 여기 위에만 하는 게 아니고요. 옆에도 하시고 이렇게 보시면 밑부분도 초코를 표현해 줬어요. 자유롭게 하시고 싶은 곳에 초코를 표현해 주시면 돼요.
자, 여기 마지막 남은 실은요, 놓고 아무 곳이나 이렇게 빼주세요. 그리고 다시 나온 자리에 다른 곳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살짝 잡아당겨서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맛있는 쿠키가 완성이 됐어요. 오늘 저와 함께 만든 초코 쿠키 어떠셨나요? 정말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앞뒤로 옆도 그렇고 초코를 많이 표현했어요. 더욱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여기에 눈과 얼굴 표정을 만들어서 키링으로 가지고 다니셔도 되고요. 아이들 놀잇감으로 만들어서 선물해주면 아이들이 너무나 좋아할 것 같아요. 오늘 초코 쿠키 예쁘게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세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손뜨개 천쌤이었습니다.